그리고 저번엔 죽겠다고 한강에 뛰어들려고도 했어요. 그때 쟤 말린다고 재영이랑 둘이서 얼마나 고생했는데.
야, 차연아!
어, 누나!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네? 바다에 뛰어든다니. 아, 진짜. 누나 인수를 너무 많이 봤다.
누가 봐도 그래 보였거든? 완전 이러고 들어가는데.
이거 던졌다가 다시 주운 거예요. 생각해보니 환경오염.
난 또 너 주연이.
아.
암튼 혼나야 돼 진짜.
누나, 우리 여기에 하나씩 버리고 갈까요? 지금.
응?
누나가 그랬잖아요. 여기는 버리는 바다라고. 다 버리고 갈 거라고.
아, 맞아. 뭐부터 버릴까?
음, 그럼 저는 저를 미워했던 제 마음이요.
그럼 나는 그 새끼를 미워하는 마음. 미워하려면 자꾸 생각해야 하잖아.
고장난 물건을 버리듯 삐걱거리는 마음은 버려야 한다.
나 사실 재영이 좋아해.
그럼 저도 그거. 미워하기 싫으니까.
정리를 위해서도 나를 위해서도 그리고 새로운 마음을 위해서도.
거기를 팽팽하게 세게 쫙 잡아당겨야 돼.
그 다음에 무슨 빨래야.
알아요. 이렇게 하면 되죠?
아니, 팔을 더 벌려야지. 이렇게.
이렇게요?
옳지. 자, 한다. 하나, 둘, 셋.
뭐야? 신혼부부야?
언제부터였는지 나의 맘 창문이 열려버린 걸까. 새벽 바람처럼 코끝이 시리.
마누라, 뭐해?
야, 너는 이불을 살살 잡아당겨야지. 그렇게 세게 잡아당기면 어떡하냐?
아니, 누나가 세게 쫙 잡아당기라면서요.
어? 근데 둘이 같이 들어오네?
내가 사랑한 사람이 좋아하는 사람.
아, 웬마. 왜 이렇게 빤히 쳐다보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키고 싶은 사람.
누나, 얘 왜 이래요? 나 무서워!
아, 배고파.
한나 누나, 연우가 배가 많이 고픈가 봐요.
야, 배고프면 너네가 알아서 해먹어. 손이 없냐? 일주일 내내 누나가 해준 밥만 먹고 설거지도 안 하고.
왜 그래? 내 일인데. 밥 줄게. 씻고 기다려.
네.
너네 잠깐 나 좀 봐. 뭐야? 왜 아무도 안 놀라?
너도 알고 있었지?
응. 다 알고 있는 거 아니야?
어? 내가 한나 누나 좋아하는 걸 너네 다 알고 있었다고? 어떡해. 내가 방금 알았는데?
응, 너 바보라고.
그럼 한나 누나도 알아?
아, 얘 진짜 어떡하지?
뭘 어떡해. 고백하고 가야지 남자답게. 우리 오늘 마지막 날이잖아, 슬기야.
응. 그래서 말인데 연우 너는 한나 누나 개화 밖으로 못 나오게 잘 붙잡고 있어.
누나 뭐예요?
연우구나? 나 밤에 해야 할 게 있어서 커피 좀 마시려고. 너도 마실래?
네, 주세요.
아니다. 애들 아예 다 불러서 차 한 잔씩 할까? 잠깐만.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애들 지금 바쁘던데. 아, 누나. 저 누나한테 물어볼 거 있는데.
응? 뭐?
아, 그게 뭐냐면, 아, 다인, 아, 다인 누나요.
응.
인소, 그거 언제부터 좋아했어요?
글쎄, 언제였더라? 고딩 때 옆집 오빠 짝사랑할 때였나? 막 이웃집 꽃미남인지 뭔지 그거 보면서 완전 지 얘기라고 좋아했던 것 같다. 맞아, 그땐 것 같아.
아, 옆집 오빠. 다인 누나 연상 좋아했구나.
그런가? 생각해보니까 다 오빠들이긴 했네. 근데 너?
왜? 왜요?
커피 뭐 마실래? 시럽 종류 되게 많은데.
아, 아이, 누나. 연우는 연유라 떼죠.
이따가 저쪽에도 좀 부탁해. 나 이쪽 마무리 좀 하고 있을게. 아, 누나. 누나는 한나 누나 오는지 좀 봐주세요.
어. 근데 이거 괜찮은 거 맞아? 인서 보면 여자 주인공도 이런 거.
냅둬요, 누나. 어차피 제 누나 말 듣지도 않아. 아유, 야, 이거 착착 붙는다, 야.
아, 진짜? 느낌 좋은데?
<laughs>
근데 슬기야, 한나랑 사귀면 뭐라 부를 거야? 누나라고 하면 좀 그러지 않나?
그걸 벌써 생각해도 돼요?
누나는요? 만약에 연하남 사귀면?
글쎄, 한 번도 생각을 안 해봤네. 한나야, 큰일 났어. 감귤밭 완전 난리 났는데?
이게 다 뭐야? 예쁘다.
언제부터였는지 나의 맘 창문이 열려버린 걸까. 새벽 바람처럼 코끝이 시리게 들어오고 있어 네가.
한나 누나, 요즘 좀 이상해요. 제가.
어?
분명 방금 봤는데도 자꾸만 또 보고 싶어요. 누나가. 같이 있으면 삼 초에 한 번꼴로 누나한테 눈길이 가고요. 누나만 보면 심장이 평소보다 일 점 이칠 배 빨리 뛰고요. 화도 자주 나요. 누나가 재영이 몸 칭찬할 때도 애들이 누나한테 일 시킬 때도 막 화나요. 그리고 어제랑 그제는 누나가 꿈에도 나왔어요. 꿈은 무의식이 보내는 신호라고 하잖아요. 저 제가 왜 이러는지 알 것 같아요. 누나, 저 누나를 좋아하기 시작했나 봐요. 이른 고백이란 거 알아요. 아는데 오늘이 가면 또 언제 볼지 몰라서. 그리고 이건 우리 감귤들 건강하게 자라라고. 그게 누나가 웃는 일이니까. 이건 누나 거.
Like all love, 좋아하는 거 사랑하는 거 그 어디쯤이었나.
그렇게 저희는 만난 지 백 일이 되었습니다.
많이 기다렸지?
백 일이라고 평소엔 절대 안 입는 옷을 입고 나왔더라고요. 잔뜩 멋내서.
아니, 나도 방금 왔어. 갈까?
응. 우리 뭐 먹을까?
내가 다 예약해놨지.
정말? 어디?
기대해도 좋아. 따라와.
엄청 유명한 맛집도 미리 예약해둔 거 있죠? 제 남자친구 정말 멋있죠?
음.
맛있지?
응. 너무너무.
와, 여기 알 꽉 찬 거 봐.
저 이 남자를 더 많이 사랑하게 될 것 같아요.
애들 거의 다 왔대.
그래? 백 일 만에 다 같이 보는 거네. 재밌겠다. <laughs>
야, 백 일 축하한다.
고마워 누나. 잘 지냈어?
자소서 때문에 죽겠다. 삼 학년이 아니라 삼 학년.
그러니까 같이 으쌰으쌰해서 공부할 남친 있으면 얼마나 좋아. 요새 누구 없어?
없어. 취업할 거야. 여기 맥주 다섯 잔이요.
열 누나들.
아이 가. 짠.
백 일 축하해.
축하해.
고마워.
그 뭐냐, 연락하고 지내자며. 왜 안 해?
어? 너가 하면 되잖아.
아니 그건 눈 연락처가 없잖아.
응? 너 내 번호 몰라? 잠깐만.
어? 이게 뭐야?
응? 중고 땅콩 싫어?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아니야 누나 잠깐만. 아니야 누나.
어? 땅콩 싫어? 어, 그거 너 중고세상 닉네임 아니야?
어?
어? 그러네. 땅콩 싫어.
그때 그 볼사 콘서트 가는 줄 알았는데 중고나라 커플석.
그러니까 그 사람이 갑자기 안 판다고 하는 바람에.
볼사 콘서트?
콘서트? 그게 너였어?
그게 누나였어?
그거 커플석 판매한다고 했다가 취소한 사람 그게 연우야?
대박, 인연이다.
이걸 확률로 따지면 계산이 안 되네.
백 일, 또 다시 백 일.
신기하다.
아, 진짜 세상 좋다.
그리고 어쩌면 또 다른 일 일.
우리 이거 또 하자.
내가 또 가지고 왔지롱.
상남자인데.
아, 왜 뭐야?
뭐야?
자냐?
뭐야? 음, 뭐야?
아, 근데 질문은 이렇게 재미가 없냐? 다음 사람.
타이밍?
오.
음. 연상, 연하, 동갑 중 하나를 고르자면?
백 퍼센트 연상.
음, 나는 연하.
응?
또 다시 실수하고 넘어져도 괜찮다. 서툴러도 괜찮다.
다음.
음... 꺼. 현재 좋아하는 사람이 있나요? 있다면 그 사람을 다섯 글자로 묘사해 주세요. 음... 어린 애 같아. 우리는 청춘이고 우리에게 오늘은 처음이니까.
주연이?
미안나.
오.
내년 소원 중 하나를 다섯 글자로 표현하기. 다 같이 여행.
여행? 다 같이?
응.
우리 셋도 다 같이.
응.
재밌겠다.
어디로 갈까?
아, 제주도 한번 더 가자 우리.
제주도? 어, 너도 너도.
어제도 그제 오늘도 트래블 어게인. 머릿속 가득 차버린 너만 온종일 날 괴롭히는데.
아, 꼭 빨아서 줘라.
알겠어. 갈게.
야, 섬유유연제 꼭 뿌려.
알겠어.
들어가.
안녕.
그치. 내가 얼마나 집에서 깜찍한 딸인데.
머리로 알겠는데 내 마음은 그게 잘 안 돼. 그게 잘 안 돼. 널 보낼 수가 없어. 내게 짓던 네 웃음, 나를 잡았던 손길 아직 선명해. 난 후회해 그때 왜 그랬는지.
할 말 했는데 나 너 좋아해.
지우고 싶지 않아. 정말 미안해, 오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돌아와.
얘들아, 나 내일 주연이한테 영화 보자고 하면 까일까?
A trouble, trouble, trouble. 그때는 bubble, bubble, bubble. 조금은 다른 영혼을 가진 사람인가 봐요. 그런가요? A trouble, trouble, trouble. 그때는 bubble, bubble, bubble. 나와는 다른 그대를 가진 나는 어떡하죠? 말해줘요, my trouble. 어제도 그대 오늘도 trouble again. 머릿속 가득 차버린 너만 온종일 날 괴롭히는데. A trouble, trouble, trouble. 그때는 bubble, bubble, bubble. 조금은 다른 영혼을 가진 사람인가 봐요. 그런가요? A trouble, trouble, trouble. 그때는 bubble, bubble, bubble. 나와는 다른 그대를 가진 나는 어떡하죠? 말해줘요, my trouble.
그때 내게 그렇게 설레게 한 거죠. 이럴 거면 I wanna go back. Trouble, trouble, trouble. 그때는 bubble, bubble, bubble. 조금은 다른 영혼을 가진 사람인가 봐요. 그땐 trouble, trouble, trouble. 그때는 bubble, bubble, bubble. 나와는 다른 그때를 가진 나는 어떡하죠? 말해줘요, my trouble.